모든 젊은이들이 지금 수련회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대학생 선교회는 강원도 평창에서 수천 명이 모여서 지금 집회를 하고 있고, 또 인터콤은 상주에서 또 집회를 하고, 많은 청년들이
FMNC는
FMNC는 저기 어디요?
가평.
가평에서 하고 있고, 네.
날씨가 이렇게 시원하니.
요한이는 거기가 있고 하이는 상주가 있고, 젊은이들이 가서 성령의 능력을 받고 충만을 받고 또 각 교회로 들어가가지고 각 교회에 불을 일으켜야 돼요. 성령의 불을. 아멘. 오늘 보니까 우리 충주에 있는 목사님 전도한 거를 사진을 보내왔더라고요. 깜짝 놀라가지고, 아, 목사님 교회 전도하세요? 어디 다른 교회하고 연합해서 전도합니까? 아니요. 그러면 교회 성도들이 전도해요? 그럼 성도들이 전도하죠. 아니, 우리는 성도들이 전도하는데, 목회자들이 전도하는 건데 성도들은 다 일 나가고 언제 전도하겠어요? 그래요? 우리는 성도들이 전도하는 거 맞는 거 아닌가? 그게 맞지요. 아멘.
아멘.
아니, 성도들이 전도하는 게 맞지. 근데 요즘은 성도들이 전도를 안 하잖아요. 다 일 나가고. 그러면 성도들도 나가야 전도, 주일날 전도하자고 성도들이. 오늘 우리 가까운 교회 목사님은 주일날 오후에는 아예 전도지 한 10개씩, 물품 10개씩 줘가지고 성도들에게 다 나가지고 10개씩 나눠주고 들어오게끔 모든 사람 그렇게 하시더라고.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그것도 이제 교회에서 안 하면 주일날도 안 하지, 주중에도 안 하지. 그러면 성도들도 안 해. 그럼 목회자도 안 하지. 그럼 교회가 전도가 사라져버리는 거야. 1년이고 2년이고 전도 안 해. 그래서 아니, 우리는 목회자들이 전도하는 시대가 됐는데, 그래요? 성도들이 전도하지요? <laughs> 그러더라고. 오늘 어쨌든 충주에서도 전도하는 역사가 일어났으니 너무 감사하잖아요. 전국의 젊은이들이 아주 열심히 있는 젊은이들만 간 거예요. 보통은요, 그냥 교회 생활만 해요. 그러잖아요. 더 열심히 있는 사람들은 교회 생활 주일날 뭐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주중에 학교에서 선교단체에 나간다. 열심히 있어야죠. 다른 사람은 주일날만 와서 신앙생활도 바쁜데 당연한 거고, 주일날 신앙생활 당연한 거고, 주중에 학교에서 기도하고 이런 청년들 얼마나 열심히 있냐고. 그런 청년들이 지금 모여가지고 전국으로 막 불이 일어나. 이게 80년대는요, 1980년대는요, 젊은이여 환상을 보라. 이렇게 푸른 카드 우리 학교에 붙어 전국 젊은이여 환상을 보라. 막 가슴이 뛰지 않아요? 표 문구가 젊은이여 환상을 보라. 비전을 보라. 수많은 젊은이들이 헌신하고, 어? 그 중에 한 사람도 나요. 80년대 캠퍼스에 생활을 하면서 그런 꿈을 가지고 심천 미루나무섬 미루나무가 있어요. 섬인데 미루나무 섬. 미루나무가 뭐에 쓰냐면 우리 옛날 성냥개비 있죠. 성냥개비 만드는 게 미루나무예요. 섬 가운데 미루나무가 있더라고. 그래서 굉장히 큰 섬이죠. 그러니까 10,000명이 들어갈 수 있는 섬이요. 텐트 다 치고 막 이렇게. 근데 어느 날 이제 그 사장이, 미루나무 섬의 사장이 어떻게 됐는지 나무를 다 벌목을 해버려서 <laughs> 팔아버렸나 봐. 그래서 이제 거기서는 사용을 못하고, 예. 우리는 주로 거기서 사용을 했는데, 이제 거기서 8,000명 모였나? 그때 이렇게 모여서 3박 4일 이렇게 집회를 하면서 젊은이들이 꿈을 가지고 막 뜨거워요. 막 열정이 생겨가지고, 제가 3박 4일 끝나고 들어왔어요. 그리고 3박 4일 이렇게 거기서 같이 하고 거지 전도라는 걸 합니다. 거지 전도. 거지 전도. 왜 거지 전도라고 그러냐면, 거지는 주는 대로 먹는 거고, 눕는 곳이 자는 거고, 그래 돈을 이렇게 팀을 만들어가지고 끝나고요. 어느 그 도시로 들어가요. 그러면 1박 2일 정도 하는데 하룻밤을 이제 거기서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돈을 다 걷었으니 먹을 수가 없죠. 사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일부러 다 돈을 내요. 네. 그래서 돈을 안 쓰게끔. 그래서 그러면 그 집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시골 집에 들어가서 이제 밥을, 거지니까 밥을 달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달라고 했는데 밥을 안 주면 그만이고, 식사하고 있다가 이제 밥 달라고 그러니까 이제 밥 주면 또 먹고, 이게 이제 거지예요. 그래서 그 동네 가서 1박 2일 동안 전도를 하는데요. 제가 그 갔던 그 마을에 들어갔더니요. 두 사람이 이제 그 마을 한 10명 정도 이제 그 마을로 가서 이제 이렇게 두 사람씩 짝을 지어가지고 밥을 얻어 먹어야 되니까, 저녁을 해결해야 되니까 이제 저녁 이렇게 집에로, 시골 마을이에요. 이렇게 갔더니 여름이죠. 지금 이때쯤 되니까. 이 마루에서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이. 그래서 저녁 시간이니까 우리가 이제 젊은 청년들이 두 명이 들어갔으니 이것들이 뭔 사람들인고 <laughs> 그럴 거 아닙니까? <laughs> 그 시골에 왜 어떻게 왔냐고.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요. 그랬더니 밥 먹었냐고. 거기는 뭐 사양이 없지. 거기서 얻어 먹어야 되니까 안 먹었는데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면 여기 와서 밥 먹으라고 그래. 밥을 이제 그 저녁에 해결했던 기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1박 2일 이렇게 하고 나서요. 이제 집으로 들어갔잖아요. 자취한 광주 집으로 갔더니 얼마나 충만한지 자취한 집에 아줌마가 있어요. 그 전에는 뭐 이렇게 교회 다니라 뭐 이런 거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근데 그 이제 1박 2일 그 수련회 3박 4일 동안 훈련을 받고 실제로 1박 2일 동안 저기 다른 데 동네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왔잖아요. 이제 아주 담대해진 거예요. 군인으로 치면 이제 막 사격도 배우고 막 전쟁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딱 갔더니 막 마음속에 우리가 이 사영리라고 전도 책자가 있어요. 읽어주기만 하는 거예요. 그게 그거 가지고 책자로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이 우리 아줌마에게 내가 이걸 막 복음을 전해야겠어. 막 용기가 생긴 거지요. 옛날에는 그런 용기가 안 생기지. 아, 이번에는 딱 전해야겠어. 근데 아줌마가 안 계시더라고. 어디 갔는지 집에 없어. 어디 갔나 했더니 그 앞에가 이제 천 같은 데가 있는데 거기 갔다고. 내가 나갔어. <laughs> 아줌마를 찾으러 나갔어. 그래가지고 어쨌든 만나서 내가 만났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기억이 잘 안 나네. 어쨌든 그런 마음이 막 이 뜨거움이 있었다는 겁니다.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훈련을 받고 오잖아요. 막 마음이 뜨거워. 그걸 성령의 불이라고 그러잖아요. 막 불이 일어나는 거야. 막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막 일어나는 거. 예? 우리 저기 사람들 맨정신으로는 절대 이야기 안 하는 사람이 뭐예요? 알코올이 들어가면 말을 막 해버리잖아요. 막 이거 견딜 수가 없는 거. 말을 안 하면 안 되고 그것 같은 거예요. 그냥 처음에는 맹숭맹숭 복음도 뭐 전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입도 안 떨어지는데 어떻게 되니 막 그게 뜨거워가지고 말을 안 하면 안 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오늘 이제 그 일들을 지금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 그래서 이렇게 집회를 다 끝나고 다 자기 교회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우리 교회에서는 파송한 사람 별로 없지만 그들이 그 교회에 가서 불을 일으켜야 할 거 아니에요. 전도의 불을. 아멘. 우리 대한민국의 이제 다음 세대가 중요합니다. 우리 세대는 이제 다 가요. 에? 가요. 다 가고 있어. 다음 세대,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 사람들이 이제 우리 대한민국 한국 교회를 이끌어갈 사람들이에요. 이들이 잘 믿음으로 세워져서 그렇게 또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엄청난 분들이 또 예배에 참석했으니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506. 아멘. 어제는 청계산 기도원을 갔습니다. 그래서 내사모라는 모임이 있습니다. 내사모, 네팔을 사랑하는 모임. 내사모.
어디요? 네팔. 네팔을 사랑하는 모임. 이분들이 네팔 사람들이요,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주민들, 그러니까 학생들도 있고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분들을 이제 이분들을 선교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이분들은 다 선교사님들이 네팔에 가서 선교를 하시고 한국에 들어와셔서 여기에 이제 역으로 한국에 들어온 네팔인들을 대상으로 그들을 쉼터 사역을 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제 선교사님들의 모임이 내사모예요. 근데 저희들도 3년 정도 네팔 저쪽 교회에 있을 때 아주대 학생들 한 20명 우리가 다 해가지고 지금도 연결돼 있어요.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렇게 연결이 됐어요. 내사모라고. 지금은 네팔인들이 없지만 우리 교회 없잖아요. 저쪽 교회에서는 네팔인들이 많았다니까요. 같이 공부하고 예배도 드리고 그랬어요. 지금 그들이 다 한국에 있어요. 각자가 자기 부인들까지 다 데려와서 일해요. 다 일하고 안 가요. 네팔 안 가. 네팔 가면 일할 데가 없어요. 한 달 마트에서 일하잖아요. 네팔에서 9만 원 받아. 9만 원. 근데 우리는 하루 일하면 9만 원, 10만 원도 받아. 그러니까 뭐 어마 30배 차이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뭐 네팔은 일할 데도 없고 돈도 벌 데도 없어요. 한국에 들어와서 그냥 사는 거야. 그러니까 이들에게 이제 오니까 뭐 잘 데도 없고 먹을 데도 없고 그러니까 이런 집 같은 거를 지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쉴 수 있도록 묵을 수 있도록 하면서 이제 그들에게 복음을 가르치는 분들이 대부분이 선교사님들이에요. 그래서 청계산에서 어제는 모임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들도 초대를 받아가지고 우리는 청계산 기도원 가니까 같이 이제 갔어요. 그 산에서 이렇게 12명, 총 12명이 우리까지 12명 오셨더라고요. 예배를 드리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다들 각자의 이제 기도 제목들 다 기도 받아가지고 다 적어가지고 이렇게 다 준비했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이렇게 잘 연결이 안 되고 했기 때문에 갑자기 우리는 연결됐기 때문에 기도 이렇게 먼저 제출하고 이런 거 없었어요. 근데 기도하신 인도하신 목사님이 아, 하나님이 은혜가 있더라고. 우리 수원사랑의교회 정종인 목사님이 먼저 나와서 기도 제목을 알려달라고 그러잖아. 내 기도 제목도 없어요. 여기는. 다른 사람들은 다 기도 제목이 적혀왔다니까. 준비해왔어요. 근데 나는 안 됐으니까 없죠. 그래서 야, 내 마음속에 야, 우리도 기도를 좀 했으면 좋겠다. 합심 기도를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나가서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12명이 함께 그 기도 제목을 갖고 그 선교사님들 같이 기도했잖아요. 같이. 아멘. 그래서 혼자 기도해도, 전사람 나하고 둘이 기도해도 하나님 응답하시겠지만, 어제는 특별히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12명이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 갖고 기도했잖아요. 아멘. 오늘 시편 92편에 90 몇 편이요? 94편에 보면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겠으니.
듣지 아니하시랴. 네? 아멘.
아멘.
눈을 만드신 자가 보지 아니하시랴. 시편 94편 9절. 그러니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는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걸 하나님이 듣는다는 거 아니겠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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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청계산에서 선교사님들이 막 합심해가지고 기도하는 그 기도를 아니 듣겠느냐 이 말이죠. 아멘. 아멘이요. 우리가 저녁마다 이곳에서 부르는 기도를 하나님이 아니 듣겠느냐 이 말입니다. 반드시 듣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걸 믿음을 갖고 우리가 가는 거예요. 믿음을 갖고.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믿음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 은혜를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야, 근데요, 간증 하나 해드릴게요. 나도 그 간증 듣고요, 그 설교하는 목사님 간증 듣고 참 하나님의 역사가 놀랍구나 싶더라고요. 그 쉼터라고 그랬잖아요. 쉘터. 여기 와서 이제 살아요. 네팔인들이 여기 와서 사는데 한 친구가, 이 친구가요, 술을 안 먹으면 괜찮아요. 술을. 네팔 사람이에요. 근데 작년 12월 달에 왔는데 지금까지 술만 먹으면 뭐가 되냐? 그냥 누워, 아무 데서나. 이게 의식을 잃어버려요. 술 먹고. 그리고는 자요. 그리고는 오줌을 싸요.
자면서
자면서. 아니, 이런 일을 계속 하는 거예요. 아, 정말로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정말로, 아니, 내 자식도 아니고 그 네팔 사람이 지금 여기 집에 와서 지금 공짜로 묵고 자는데 여기 와가지고 자기 술 먹고, 술 먹어도 의식을 잃어버리고 아무 데나 자고 현관에 자고, 예? 옷 다 벗고 자고, 그것도 또 옷에 또 오줌 싸고, 그 오줌 그걸 이불에 돈 다, 아니 그걸 다 어떻게 청소를 하냐.
이불.
그분 성자대, 성자. 그분 선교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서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서 돈도 없으니까 이제 뭐 아파트 경비실에 가서 옷도 슬쩍 이래가지고 경찰서 또 연관되고, 그래가지고 뭐 법원, 이 검찰까지 연결이 되고, 그래서 수시로 막 이게 불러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 6개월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몇 번은 나 나가라. 술 먹어 나가라. 근데 경찰 안 나가요. 경찰 불러가지고 다시 내보내는, 또 몇 개월이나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아, 이런 일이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 이제 그 일이 그렇게 일이 짐작이 되잖아요. 이 사람의 상황이. 근데 한 번은 방에 들어갔는데 자고 있어요. 완전히 의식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벽에 발로 차도 의식이 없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된 건지. 그래서 벽에 있는데 이게 뭘 또 말고 이렇게 뭐 거기를 했더니 참이슬 소주병이 여기에 숨겨져 있어가지고 사진을 보여주는데 그 참이슬 병이 아주 가득 찼어요. 뒤에 그 사람 자고 있는 데가. 그러니까 술 완전 중독이죠. 안 먹으면 괜찮은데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출국을 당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랬는데 그 경찰서에서 이제 목사님 오라고 그랬어요. 갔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전화가 왔는데 석방할 수가 있대. 석방. 출국 이거 해야 되는데 석방해준대. 아이고, 이 성사님도 깝깝한 거예요. 이 양반 또 석방되면 어떡해. 이제 그 경찰서장이 그런 분이 있더라고. 이제 그 선물을 하나 준 거예요. 장 지갑, 큰 지갑 있죠. 지갑에다가 5만 원권 새 지폐를 딱 넣어가지고 이 친구에게, 경찰서장이 이 지금 네팔 친구에게 너 이제 석방 되는 거니까 이거 가지고 술 먹지 말고 잘 목사님 말씀 잘 듣고 이렇게 새롭게 살아라. 이렇게 준 거예요. 그런 사연이 있었어요. 근데 더 이제 결정적인 사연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서론이야. 이분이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변화가. 어떤 변화가 일어나? 두려움이 찾아온 거예요. 두려움이. 이 네팔 이 친구가. 그래서 한 번은 막 목사님 찾아와, 막 다 왔더래. 목사님 계시는 방에 와가지고 와서 다 문을 잠그요. 문을. 그럼 너 왜 그러냐? 아, 너무너무 무섭다는 거예요.
누가 쫓아온다.
쫓아온대, 쫓아와. 쫓아와가지고 그래서 거기 있는 문까지 다 잠근 거야. 앞에. 그러더니 아, 너무 죽겠는데 계속해서 귀에다가 이야기를 한대요. 이게 뭐냐면 말이 사단이에요. 귀신 역사예요. 너 옥상으로 올라가 뛰어내려라. 뛰어내려라. 이렇게.
환청이 들리는.
네, 환청이 들리는 거야. 뛰어내려라. 너무너무 괴롭고 자기를 쫓아오는 그 공포 때문에 두려워가지고 그 다음에 그러다가 방이 세 개가 있는데 여기 나가더니 입쪽 방에 들어가고 쑥 들어가더니 문 딱 잠가버리고 안 나오는 거야. 두려워가지고 쫓아온다는 거지. 아니, 너 아무도 안 온다고 이렇게 다 이렇게 이야기해가지고 확인해주고 다시 나왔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목사님, 이제 목사님하고 이제 좀 진정이 됐어요. 그러더니 여기 뒤에서, 여기 뒤에 있잖아요. 뒤에서 칼이죠.
칼, 실,
칼, 닭 잡는 칼이라는데 칼을 끄집어내.
길다란
길다란 거 끄집어내. 목사님한테 택을 딱 넣는 거예요.
얼마나 놀랐겠어요.
어디서 섬뜩하더래요. 그러면서 그 친구가 이야기하는 게 그거래. 자기를 죽이려고 그냥 해코지하려고 누군가가 막 이렇게 자기를 쫓아오고 너무 두려워요. 그래서 자기도 자기를 이렇게 그 사람이 누군가가 자기를 죽이려고 하면 자기도 찌르려고 칼을 가지고 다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게 이제 해결이 된 거예요. 그 두려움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앞에 또 내놨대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예배 시간에 거기 광탄인데 제일 앞에 앉아가지고 말씀을 듣고 있대요. 예? 지금. 그래서 이제 질문이 그거였잖아요. 그 사람 술 끊었어요? <laughs> 술 끊었냐고. 이제 선교사님 이야기를 하더라고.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 생각할 때는 그 사람을 우리가 볼 때, 이거 술 주전뱅이, 알코올 중독자. 그래서 뭐 그 알코올 중독자죠. 우리가 볼 때. 예? 그렇게 된 사람인데, 그래서 그렇게를 생각하는데, 거기에 사단이, 이 마귀가 그 사람에게 역사한 거예요. 그래서 그 눈을 보니까, 이 목사님 이야기가 눈을 보니까 그 사람을 딱, 너 눈, 내 눈 봐. 딱 빨갛다고 그랬죠? 예? 그 사람 눈이 빨갛. 목사님 표현이 그거예요. 빨갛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거기서 나오라. 이제 그 기도한 거야, 목사님. 그리고는 이게 나가면서 이제 눈이 풀린 거예요. 다시 정상으로 돌아온 거예요. 나간 거지. 귀신이 나간 거지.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귀신이 역사에서 그 인생을 아주 술로 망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 환청 들리게 하고, 누군가 쫓아온다고 그래서 계속 옥상에 가서 뛰어내려라, 뛰어내려라. 계속 자기 귀에 이야기. 그래서 잘못하면 뛰어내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칼 가지고 다닌 거 아니에요. 잘못하면 이렇게 또 찔릴 거 아니에요. 이런 게 전부 이 악한 영의 역사들로 인해서 이루어졌다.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설교 시간에 하셨어요. 참, 이제 취업 아주 좋은 회사에, 예, 오늘인가 내일인가 취업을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취업이 됐다 그랬어요.
옛날에 취업시켜도 그냥 나와버리고 그냥 나와버리고 감당이 안 되는, 술 먹어버리면 안 되니까. 술 먹으면 안 돼. 한 번 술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그랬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 사람을 케어하는 선교사님도 대단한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또 그런 사람이 있나 싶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술로 그렇게 의식을 잃어버리고 발로 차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 의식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오줌 싸고 그랬던 사람이 지금 그 악한 영의 역사에 붙들려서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악한 역사가 떠나가니까 지금 맨정신이 돌아와가지고 제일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새롭게 됐다고 하는데, 야, 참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대단하다. 아멘.
아멘.
좀 잘 전달이 됐나요?
아멘.
네, 그래서 저도 아주 큰 감동을 입었어요. 이야, 그렇구나. 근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이제 아는 사람이 네팔 사람들밖에 없기 때문에 그 대상 네팔 사람들이 많이 술 중독자가 많아요. 많고, 우리는 학생들만 봐서 잘 몰랐는데 그냥 일반 일하러 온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많고 그래서 술을 많이 먹나 봐요. 그래서 많이 힘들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런 분들을 섬기고 하시는 거예요. 그분들이. 선교사님의 삶을 사는 거죠, 여기서. 참 존경스러운 분들이죠. 그래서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아멘. 기도를 드리고 찬송을 드릴 때 놀라운 일이 생긴 줄로 믿습니다.